안녕하세요. 프리골프피팅스튜디오의 피터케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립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그래서 저희 스튜디오에 있는 그립 진열대로 왔는데 정말 많죠. 다양하게 아주 많이 있어요. 좀 그립 종류들은 물론 저희 진열장에 없는 그립들도 상당히 종류가 많고 아주 다양한 종류들의 그립이 나와요. 그래서 그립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최근에 뭐 컴퓨터 아니지 핸드폰만 있어도 검색하시면은 바로 뭐 그립이라 치면은 뭐 골프 클럽에 있는 부위 중에 한 군데 뭐 그립, 소재, 종류 정말 쉽게 찾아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식상하게 뭐 그립의 종류는 뭐가 있고 뭐 어떤 그립이 있고 뭐 내경이 어떻고 뭐 립 그립, 라운드 그립이 어떻고 이런 부분이 아니고 그립을 고르실 때 조금은 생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서 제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희 스튜디오에 그립 교체를 하러 오시든지 아니면 피팅을 받으러 오시든지, 그립 교체를 하시러 오신 분들이 대부분 어떤 그립이 좋아요? 아니면 싸고 좋은 그립이 있어요? 어떤 거예요? 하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도 저희가 뭐 간단하게 그립에 대한 설명과 기존에 있는 그립을 보고 어떻게 교체를 할지 상담해서 그립을 교체하는데, 피팅을 하시게 되면 실질적으로 피팅을 하시게 되면 저희가 인터뷰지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인터뷰지에 작성을 하시면서 저희가 상담을 하거든요. 거기에 보시면 꼭 손에 대한 부분이 들어가요. 그래서 손 사이즈, 손 크기라든지 아니면은 손에 땀이 많으신지, 이제 이 부분은 저희가 구두로 많이 질문을 하는 부분인데, 손에 땀이 많으신지 아니면 손이 피부가 약하신지 아니면 손에 불편하신 부분이 없으신지까지 여쭤봐요. 그리고 제가 손 크기를 잴 때 손볼이 큰지, 손가락이 긴지 짧은지, 그리고 손 폭은 큰지 등 손을 많이 보게 돼요. 그래야 그립을 선택할 때 훨씬 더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골프를 치시는 골퍼분들도 자신의 손이 어떤 형상인지 아니면 어떤 부분이 땀이 많은지 아니면 제 손에 불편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까지도 생각을 해서 나는 이런 그립을 쓰면 좋겠다라는 것 정도는 생각을 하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생각하는 골프 클럽의 그립, 골프 클럽의 그립은 골프의 의도를 클럽에 전달하고 클럽이 타구를 하고 난 다음에 결과를 보고를 하는 마지막, 그러니까 처음이자 마지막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립은. 그래서 실질적으로 의도를, 골퍼의 의도를 전달하고 보호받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골프 그립이. 근데 조금 쉽게 뭐 그립은 뭐 그냥 자주 가는 거니까, 물론 소모품이기도 하지만 상당히 중요한 부위 중에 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그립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깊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히터 입장에서, 만약에 클럽 fitter 입장에서 본다면 헤드, 샤프트, 그립 세 가지 요소 중에 하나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립이라는 게. 그래서 피팅을 할 때도 그립이 상당히 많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히터의 헤드 스피드 빠르신 분이 탄도가 너무 높고 백스핀 양 때문에 거리가 안 나와요. 좌우 편차도 생기고, 그러다 보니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또 좌우 편차도 생기겠죠. 그래서 저희가 샵에 오셔서 테스트를 하고 최대한 헤드를 골라요. 일단 다이나믹 로프트를 낮춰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로프트를 낮추겠죠. 로프트 최대한 낮은 거, 뭐 9.5도, 9도로 낮춰요. 그 다음에 헤드의 CG 부분까지도 손을, 요새는 stabilizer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CG도 앞으로 당겨줘요. 그럼 백스핀 양 줄어요. 이런 생각까지 해서 헤드를 고르고, 그 다음에 샤프트, 저탄도 샤프트를 고르겠죠. 히터신 분들이니까 토크도 낮고 킥 포인트도 high kick point에 팁 강성 강한 애로 골라요, 샤프트를. 마지막에 이제 그립을 골라야 되겠죠. 만약에 제가 그립을 선택을 해드린다면 뭐 STM이나 이중사출 구조의 그립들이 토크가 낮아요. 토크치까지 낮기 때문에 STM, 뭐 캐비어 이런 라인들, 아니면은 손에 땀이 많으시다, 땀이 많으시다면 골프라이드 MCC라든지 얘네들이 낮은 토크의 그립들이에요. 그립의 토크까지도 생각을 해서 고르겠죠. 그 다음에 손이 크시다, 작으시다, 손목을 많이 쓰신다 그러면은 그 안에서라도 토크 낮은 안에서도 두꺼운 그립으로 또 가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그립을 선택을 하게 돼요. 그런 요소까지 생각해서 그 부분이 합쳐져서 모든 게 결합이 돼서 탄도가 낮아지고 백스핀 양도 줄고 볼의 구질이 달라져요. 그 요소 중에 한 요소가 그립이기 때문에 피팅에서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부분인데 너무 쉽게 생각하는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립에 대해서. 구질로 보시려면 뭐 그립이 두껍고 얇고에 따라서 좌우 편차도 생길 수 있거든요. 자기 손보다 원래 쓰던 그립보다 두껍게 만든다든지 얇게 만든다든지 그렇게 해서 뭐 슬라이스 훅도 어느 정도 교정이 돼요. 구질까지도 손을 댈 수 있고 탄도란, 그러니까 심각하게 생각하면은 저희가 샤프트의 토크 뭐 2.8, 2.9 이렇게 1, 2의 토크도 정말 심각하게 생각하는데 왜 그립의 토크는 생각을 안 하고 그립감 좋은 거, 느낌 좋은 거, 아니면은 싼 거 보기 좋은 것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최근에는 아주 다양하고 보기도 좋고 느낌도 좋고 토크까지 전달, 입맛대로 고를 수 있는 그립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자기가 생각하는 그립을 내 손에 어떤 그립이 맞는지 아니면 제 구질에 어떤 그립이 맞는지까지 깊게 들어가실 필요는 없겠지만 최소한 그립이란 게 이렇게 중요하구나, 나에게 맞는 그립이란 어떤 것일까, 아니면은 어떤 그립을 썼을 때 제 스윙에, 자기의 스윙에 훨씬 더 구질에 도움이 될까라는 것까지도 한 번은 생각해 보시면 아주 재밌기도 하고 너무 다양하게도 나오니까 공부도 되실 거고, 그 다음에 그런 부분까지 생각하면서 그립을 선택하시고 하시면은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너무 깊은 부분까지는 뭐 생각 안 하실 필요 없겠지만 저희 쪽에 뭐 피팅이나 좀 전문가들한테 여쭤보시면 충분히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싸고 좋고 예쁘고 느낌 좋은 그립이 아닌 나에게 맞는 그립은 어떤 것일까라는 생각을 하시고 잘 고르셔서 그립을 교환하시거나 세팅을 하시면 훨씬 더 좋은 재미나고 즐거운 골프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뭐 솔직히 뭐 약간 주저리 주저리 같아요. 그립에 대한 부분을 제가 설명하면서. 근데 너무 많은 분들도 그렇고 인터넷에 뭐 이런 그립도 있고 이런 그립도 있고 그립에 대한 설명은 충분히 많아서 그냥 제 이야기를 듣고 나에게 맞는 그립이란 게 어떤 그립일까라는 좀 고민을 한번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뭐 재미난 설명은 아니었겠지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성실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리골프피팅스튜디오의 피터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